Come on. Hot, sicker than your average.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 Niggas don't think shit.
점대즈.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게임.
프론트 디펜스라고 이제 디펜스 뭡니까? 방어죠. 방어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모이. VR 게임은 저렇게 착용하는 장비들이 좀 많습니다. 자, 디펜스 실력은 어느 정도 될까? 실제로 움직여야 돼요. 마우스 딸깍딸깍 하는 게 아니고 키보드 찰깍찰깍 하는 게 아니고 직접 플레이를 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이 구간을 지키는 거예요.
딸까? 보입니까? 흑운장의 여유. 야, 홍구야 맞았어. 어떡해.
<laughs> 빠스러?
야, 부상, 부상, 부상 있어. 오, 오.
아니,
뚝배기. 아니, 왜 부족하냐.
아니 국비 맞아요? <laughs>
발사! 오우.
풍생이 아니에요? 풍생.
야, 진짜 전쟁 나봐, 임마. 얘 싸우게. 어? 좀만 되면 싸우게 된다고.
게임을 볼 때는 너무 현실감 있거든, VR로 하면.
노노노노노노노노. 뭐야, 이거 과열됐어, 이거. 야, 진짜 아니 왼손으로 총 든 거 실화야?
사우스입니다. 사우스.
아, 사우스포. 오, 오.
이 정도 쓰면 잘하는 거 아닙니까?
야, 뭔가 꼭 자세 총 그렇게 써야 돼? 오. 오.
안 되면 어떻게 보더라?
오.
아,
야,
여기다 놓는 거라고? 진짜 전쟁터에 떨어진 느낌이었어요. 거리감이 진짜 끝내주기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오. 이번 게임은
호로추 닌자.
후르츠 닌자.
호로추 닌자.
후르츠 닌자입니다. 뭐야, 벌써 시작했어요?
뭐야? 아, 시간 나죠?
오, 홍구야, 이거 닌자야, 몬스터야, 뭐야? 야, 저
전하, 저는 아니옵니다.
네 이놈.
저는 아니옵니다.
아, 뭔가 그러면 이번에 내가 해볼게.
어떤 분께서 아들, 딸 있는 집에서 하면 2층에서 칼 들고 올라. 자, 아무튼 뭐 오늘 VR 체험 너무 즐거웠고 각자 개인 방송에서 재밌는 방송, 뜻깊은 방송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여러분들 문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홍구였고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